상파울루 그랑프리에서 랜도 노리스가 레이스와 스프린트를 모두 우승했습니다. 까다로운 컨디션에서 치러진 상파울루 그랑프리에서 챔피언십 경쟁자인 피아스트리와 베르스타펜이 어려움을 겪는 사이 벌어들일 수 있는 모든 포인트를 얻어내며 단숨에 리드를 벌렸습니다. 이로써 단 3경기 남은 올 시즌 드라이버 챔피언십에서 노리스는 매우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키미 안토넬리가 레이스와 스프린트에서 모두 2위로 podium에 올랐고 러셀 역시 레이스에서 4위, 스프린트에서 3위로 마무리하며 컨스트럭터 2위 경쟁에서 메르세데스를 유리한 고지에 올려놓았습니다. 베르스타펜은 이번 주말 어려움을 호소했는데요. 충격의 Q1 탈락을 딛고 새 파워 유닛으로 교체하고 pit lane에서 출발해 3위로 podium에서 레이스를 마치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피아스트리는 레이스에서 10초 페널티를 받으며 5위, 스프린트에서는 젖은 연석을 받고 retire하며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페라리 듀오는 레이스 초반 사고에 휘말리며 더블 retire하고 말았고 첫 홈 그랑프리를 맞이한 보톨레토 역시 retire하고 말았습니다. 베어먼이 6위로 다시 한번 좋은 결과를 냈고 가슬리가 레이스와 스프린트에서 모두 포인트를 얻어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레이스와 스프린트 결과, 챔피언십 순위를 확인하세요. 프랑코 콜라핀토가 2026년 알핀의 두 번째 시트를 확보하며 F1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2024년 로건 사전트의 방출과 함께 시즌 도중 윌리엄스에서 F1에 데뷔했던 콜라핀토는 놀라운 활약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올 시즌 정규 시트를 확보하지 못했고 시즌 도중 잭 두안이 방출된 알핀의 두 번째 시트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콜라핀토 역시 올 시즌 인상적인 모습 없이 부진이 이어지면서 콜라핀토가 알핀 시트를 잃을 수도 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알핀의 팀 수석 스티브 닐슨은 폴 아론을 포함해 모든 드라이버를 후보로 놓고 고민했지만 콜라핀토의 재능과 성장을 보고 두 번째 드라이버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2026년 대부분의 시트의 주인이 결정된 가운데 레드불의 두 번째 시트와 레이싱불스의 두 자리만 아직 그 주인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윌리엄스가 2026년부터 사용할 새로운 로고와 팀 이름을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로고와 함께 팀명이 윌리엄스 레이싱에서 윌리엄스 F1 팀으로 바뀐 것인데요. 1977년 팀 창단 당시 프랭크 윌리엄스 경이 처음 선보였던 로고를 재해석한 디자인이라고 자평하며 과거로부터의 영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F1 팬들에게 윌리엄스의 유산을 다시 소개하면서 야심찬 미래로 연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윌리엄스는 지금까지 역대 3위 기록에 해당하는 9번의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우승과 7번의 드라이버 챔피언십 우승, 그리고 114회의 그랑프리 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반등하며 기나긴 부진을 끊어내고 5위로 시즌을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전 F1 엔지니어이자 FIA 안전위원회 의장으로 수많은 안전장치를 도입한 피터 라이트가 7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피터 라이트는 차체 자체를 이용해 downforce를 만드는 개념을 처음으로 적용하고자 했던 선구적인 엔지니어로 winning car 로터스 79의 실질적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1994년 세나의 사망사고 이후 당시 FIA 회장 맥스 모슬리의 요청으로 안전대책을 마련하는 자문 역할을, 이후 FIA 안전위원회 의장까지 맡으며 충돌시험의 표준화와 한스의 도입, 트랙 안전장치의 개선 등 현대 F1이 가지고 있는 안전요소 대다수를 도입한 인물입니다. 지금까지 퍼플섹터 F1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